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요즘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무선 헤드셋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줄 길이에 대한 공간 제약이 없어 상당히 편하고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피씨가 아닌 플스와 같은 게임 장비에서도 호환이 되기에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게이밍 헤드셋 탑 파이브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혹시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알아보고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최대 삼십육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 쪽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가성비 순위입니다. 하이퍼엑스 Cloud Flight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 일 위입니다. 하지만 이 다섯 개의 게이밍 헤드셋 모두 좋은 제품이고 목적에 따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다섯 가지 게이밍 헤드셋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소니 hear on 이 Mini Wireless 블루투스 헤드폰. 작으면서도 강한 소니 hear on 이 미니는 감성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는 게이밍 헤드셋인데요. 다섯 가지 예쁜 컬러의 사십 밀리미터 에이치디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깊고 풍부한 저음부터 맑고 선명한 고음까지 완벽하게 즐길 수 있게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또한 가능하고 동시 연결, 고속 충전까지 가능하기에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소니 hear on 이 미니 상세 스펙입니다. 평점도 사 점 오 점으로 좋은 편이며 디자인과 실용성을 본다면 소니 hear on 이 미니 게이밍 헤드셋을 추천드립니다. 탑 사 로지텍 코리아 지칠삼삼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헤드셋. 만약 혼자가 아닌 둘이서 게임을 즐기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컬러가 굉장히 예뻐서 남녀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백칠십팔 그램 밖에 나가지 않는 초경량 무게, 최대 이십 미터의 무선 연결 범위를 자랑하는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헤드셋에 뮤트 버튼까지 부착되어 있어서 게임을 할 때 더욱 빠른 대응이 가능한데요. 로지텍 다운 섬세한 디테일이 보이네요. 로지텍 코리아 지칠삼삼 LightSpeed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이 오 점으로 퍼플이 아니더라도 엘이디 제품을 좋아하고 품질까지 따지신다면 이 지칠삼삼 라이트 스피드를 추천드립니다. 탑 쓰리 레이저 THRESHER 칠 점 일 무선 게이밍 헤드셋. 쿠션감이 좋은 게이밍 헤드셋을 찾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심플한 디자인으로 접이식 디지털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손쉽게 꺼내어 원하는 위치에 마이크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더 맑고 깨끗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 설계된 경량 이어 쿠션은 메모리 폼과 인조가죽 소재로 장시간 게임을 해도 귀를 지치지 않게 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레이저 스래셔 게이밍 헤드셋 상세 스펙입니다. 호환장치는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피씨이며 평점이 사 점 오 점으로 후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자세한 상세 스펙과 후기는 영상 댓글이나 영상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탑 투 스틸시리즈 Arctis Pro Wireless 게이밍 헤드셋. 무선, 무손실, 독보적인 게이밍 오디오 시스템을 원하신다면 스틸시리즈 제품은 어떠신가요? 사만 헤르츠까지 재생할 수 있는 고해상도 스피커 드라이버, 우수한 음성 선명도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제공하며 듀얼 배터리 시스템으로 효율적으로 게임 플레이 진행이 가능하며 제공되는 무선 송신기에서 이큐, 서라운드 사운드, 챗믹스 등을 제어할 수 있기에 자신만의 무선 헤드셋을 맞출 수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죠. 스틸시리즈 Arctis Pro 상세 스펙입니다. 사 점 오 점의 후기 평점을 갖고 있으며 단순한 스테레오가 아닌 몰입감 있는 쓰리디 오디오의 세계로 빠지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탑 원 하이퍼엑스 Cloud Flight 무선 게이밍 헤드셋. 유무선 헤드셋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무선 헤드셋이라면 충전이 조금 귀찮아질 때가 있으시죠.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플라이트는 최대 삼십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피씨, 플스포, 플스포 프로까지 호환이 되고 이 년 보증기간이 있기에 아무래도 음질, 가성비, 서비스를 모두 잡고 싶다면 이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플라이트를 추천드립니다. 통신 가능 거리가 최대 이십 미터고 유선 이용도 가능하며 평점도 사 점 오 점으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하이퍼엑스 Cloud Flight 상세 스펙입니다. 가성비를 가지고 가고 싶다면 이 하이퍼엑스 Cloud Flight, 감각적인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소니 hear on 이 미니, 로지텍 코리아 지칠삼삼 LightSpeed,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레이저 스래셔, 무손실 음질을 원하신다면 스틸시리즈 Arctis Pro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게이밍 헤드셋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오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울러 게이밍 헤드셋은 품절이 너무 빠르기에 할인을 할 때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 몇 개의 제품은 품절일 수 있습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여기 없는 제품들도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